요즘에는 또 car spotter라고 하는 문화가 생겼어요. 차를 찍는 애들이 많아진 거예요. car spotter 분들, 중고등학생들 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자면 car spotter 하지 마시고요. 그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래야 자기가 나중에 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백날 차 사진 찍으면 뭐합니까? 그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고 나중에 이 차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laughs> 중학교 땐 괜찮아. 근데 고등학교 땐 공부를 해야 돼. 고등학교 땐 좀 열심히 사시길 바라고 괜히 부모님 속 썩이지 마시고 여기서 카메라 들고 이러지 마세요. 이런다고 인생 안 바뀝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1990년대 후반부터 현재까지 자동차 문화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가에 대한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객관적인 신문 자료나 이런 것들은 없어요. 제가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것들을 최대한 객관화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볼게요. 이때는 슈퍼카 문화가 아예 없는 상태라고 전 생각을 해요. 1990년대 후반이면 저도 중고등학교 때였는데 기억을 더듬어 올라가서 보면 극소수의 부유층만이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등을 소유하고 운행을 하긴 했는데 너무나 극소수의 사람들만 운행을 했기 때문에 길거리에서 보기는 매우 드물었고요. 이때는 정말 부자들도 롤스로이스 이런 차는 잘 안 탔어요. 당시에 이런 차를 타면 세무조사를 맞는다느니 풍문이 너무 많았고 이목이 너무 집중이 되는 거예요. 90년대 후반에도 돈 많은 사람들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뭐 롤스로이스나 페라리, 람보 이런 걸 탈 수 있는 부자들은 지금보다는 굉장히 적었지만 많았겠죠. 근데 너무 이목이 집중이 되다 보면 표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런 부자들이 많이 안 탔습니다. 이게 머스탱인데요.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제가 83년생이거든요. 고등학교 때였는데 같은 반에 어떤 애가 차를 되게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요. 근데 학교 앞에서 페라리를 봤다면 흥분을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살면서 언제 페라리를 보겠냐 하고 막 뛰쳐나갔던 기억이 나요. 뛰쳐나갔는데 알고 보니까 머스탱이었어요. 말이 옆으로 달리고 있으면 머스탱이고 말이 위로 있으면 페라리죠. 이랬던 생각도 나고, 이 시절에는 페라리는 지금 코니세크랑 파가니 정도만큼 보기 힘든 차였습니다. 1999년에 페라리를 탄다는 거는 파가니 타는 정도의 임팩트였던 것 같아요. 페라리를 타고 압구정 로데오를 딱 지나갔다. 그럼 지금 파가니 뭐 후에이라 지나가는 정도로 사람들이 쳐다봤고 실제로 그 정도 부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이 당시의 부동산 가격과 지금 부동산 가격이 적어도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봤을 때 10배에서 8배, 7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7배에서 8배 차이면 이 당시에 뭐 3억짜리 차였다라고 하면 21억짜리 차를 타고 다니는 거죠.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에는 페라리 정식 매장 없었어요. 람보르기니 정식 매장도 없었습니다. 이런 차를 타시는 분들은 자기가 아름아름 해가지고 직수입을 해서 타시는 분들이었고, 가끔 대기업이나 중견그룹의 자제들이 해외에서 가지고 와서 타는 차들, 이거 말고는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깡패들이나 불법 하시는 분들이 에쿠스나 뭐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시대여서 백쿠스라고 하죠. 흰색 에쿠스 이런 거 좀 타고 다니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바로 전세대죠. X세대라 그러잖아요. X세대에서 오렌지족이 나왔고, 오렌지족은 야타족들이었죠. 압구정에서 야타 이러면서 여자를 꼬셨던 오렌지족이 1990년대 중반쯤에 굉장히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라고 하면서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에 차를 탔던 사람들은 좋아봐야 BMW였고, 90년대 중반에 근데 BMW였으면 완전 왕이었어. 왕. 대부분이 스쿠프나 엘란, 그랜저, 아카디아 같은 차들이었어요. 페라리 같은 차는 상상도 못하는 차였습니다. 당시에는 인터넷도 이런 걸 썼어요.
90년대만 해도 원시적인 인터넷인 시대에는 자동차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루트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극소수의 부유층만이 뭐 수입차를 탔고 그 중에서 더 부자들만이 페라리랑 뭐 람보르기니 이런 차를 간간히 직수입을 탔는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1년에 수입되는 대수가 10대도 안 됐던 걸로 전 기억을 합니다. 90년대에 차의 정보를 어디서 얻느냐? 보통 이런 잡지에서 얻었습니다. 지금은 아무도 보지 않는 유명 자동차 잡지의 권위는 지금보다 훨씬 대단했어요. 지금은 유튜브만 열면 그 차에 대한 전문가들이 너무나 리뷰를 끝내주게 해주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 전문가들도 리뷰를 너무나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잡지들의 권위가 없어졌죠. 2000년대 초반으로 넘어가 보죠. 2000년대 초반에 저는 비로소 슈퍼카 문화가 태동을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거 다들 아시죠? 페라리 360 모데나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모데나는 지명 이름이기도 해요. 이탈리아에 있는 모데나라는 도시가 있고 여기에 페라리 공장이 있습니다. 지금 봐도 너무 세련된 디자인이죠. 굉장히 유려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디자인이에요. 2000년인가 같은 그때부터 생산이 됐던 모델이고 V8 엔진을 달고 있고 midship의 후륜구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전통적인 페라리의 midship 8기통 라인업입니다. 2001년 때 차를 좋아하는 어떤 친구랑 제가 서초구를 다녔었거든요. 서초역에서 교대 쪽으로 걸어가는 길이었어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는 페라리 정식 매장이 대한민국에 없었어요. 서초역에서 교대역을 걸어가는데 빨간 차가 서 있는 거예요. 내 친구가 야, 저거 페라리야 이랬는데 그때 제가 360이라는 차를 처음 봤어요. 그걸 보고 그때 받았던 충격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떻게 세상에 저렇게 멋있는 차가 있을 수 있지? 친구한테 이런 차는 가격이 얼마나 해? 라고 물어보니까 야, 이건 2억이 훨씬 넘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시에 은마 아파트의 가격이 2억보다 조금 비쌌던 시절이에요. 페라리 360을 탄다는 거는 은마 아파트 한 채를 등에 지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은 296이나 F8이나 이런 거 웬만큼 돈 벌면 다 타지만 당시에 360을 탄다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다음 차를 보면 벤츠 E클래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후배가 어머님을 E클래스를 사드려가지고 E클래스 시승을 했는데 이제는 벤츠 E클래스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타는 그런 차가 돼서 감흥이 없으시겠지만 2000년대 초반에는 이렇게 생긴 벤츠 E클래스가 정말 부의 상징이었어요. 동그란 라이트가 두 개로 쪼개져 있잖아요. 이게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당시에 이게 1억에 육박했습니다. 은마 아파트의 절반 가격인 거예요. 그냥 E클래스 타고 다니면 저 집은 진짜 찐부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였죠. 이건 S클래스인데요. 제가 아직도 생각나는 게 부잣집 아이로 소문난 여자애가 있었는데 그 여자의 아버지가 S500을 타고 학교에 왔어요. 전교생들이 와 S클래스다 이러면서 차를 구경하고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가 1990년대라는 걸 감안을 해보면 S클래스는 부의 상징이었다라고 하는 게 좀 생각이 나고요. 아, 이거 기억나시는 분 계실 텐데 맥도날드 사진인데요. 제가 2003학번이거든요. 03년도에 대학에 들어갔을 때 당시에 가장 핫한 상권은 압구정 로데오 상권이었고요. 압구정 로데오 상권의 메인 골목길에 들어가면 정말 진기한 차들이 붕붕거리면서 지나갔었어요. 류시원이 막 246 M3 겨자색을 타고 막 붕붕거리면서 지나갔던 그런 기억도 나고 여전히 뭐 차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당시에 페라리 뭐 람보르기니를 엄청 가지고 있었던 빵을 만드는 회사의 뭐 아드님들도 거기서 막 페라리 타고 막 붕붕거리면서 지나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당시에는 유튜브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던 그런 시대잖아요. SNS는 당연히 없었고 싸이월드가 태동하기 딱 직전 뭐 그 시기였는데 그 당시에 압구정에서 차를 타고 붕붕거리고 지나가면 자랑을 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 차죠. 246 M3 명차죠. 마지막 건식 싱글 클러치가 들어가 있고 246 M3에 대해서는 제가 좀 썰 풀 게 있는데 제 개인의 경험인데 제가 고3에 올라가면서 학교를 자퇴를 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성적이 너무 안 좋았고 비교과 점수가 막 빵점이고 막 이래 자퇴를 했는데 집에서 유학을 가라고 했지만 저는 유학을 안 가고 한국에서 공부를 하기로 했고 검정고시를 봐서 대학에 갔어요. 어쨌든 대학에 가니까 너무너무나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인서울에 있는 대학도 못 갈 것 같았던 애가 고대를 갔냐 이러면서 너가 원하는 차를 꼭 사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차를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자동차 잡지를 가지고 다니는 고등학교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246 M3를 사라, 246 M3가 최고다 막 이러는 거예요. 지금 봐도 246 M3는 명차 반열에 오른 차인데 246 M3를 당시에 탄다는 거는 지금 아벤타도르 정도 타는 거의 느낌이에요. 대학교 1학년이 뭐 이런 거 타고 다니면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때는 어렸으니까 눈이 멀었었죠. 246 M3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중고차 매장을 돌아다니다가 포르쉐를 본 거예요. 포르쉐를 보니까 도저히 이걸 못 사겠는 거예요. 포르쉐가 너무 타고 싶다 해가지고 포르쉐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결국은 안 사주셔가지고 어쨌든 뭐 차를 사지 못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246 M3를 살 걸 카라이프의 첫 번째 장으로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처음 탔던 차가 패밀리카로 쓰고 있었던 ML이라는 차인데 ML320이에요. 320. 2002년식인데 집에 어차피 있길래 아무도 안 타길래 그냥 제가 타고 다녔습니다. 그 다음에 SL500을 잠깐 타다가 사고 내가지고 뺏기고 했는데 어쨌든 SL500을 탔었죠. 이 당시에 SL500이 2억 500만 원이었어요. 진짜 강남 아파트 소형 평수 한 채 값이었는데 무슨 생각으로 이걸 샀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제가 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아까 전에 슈퍼카 문화의 태동이라 그랬었잖아요. 2000년대 초반이 2000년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IMF를 한국이 졸업했고요. 그리고 2000년이 닷컴 버블이 있었습니다. 닷컴 버블을 거치고 나서 수많은 IT 회사들이 망했지만 네이버나 이런 회사들이 살아남았죠. 프리첼도 그 중에 한 회사였고 네이버, 다음 이런 회사들이 살아남았는데 닷컴 버블을 거치고 나서 수많은 이런 웹사이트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이 고도화되고 인터넷망을 까는데 정부에서 굉장히 대대적인 지원을 하게 되죠. 인터넷이 고도화되면 뭐가 되죠? 사람들이 모이기가 편해지죠. 온라인 공간이 생기고 그게 고도화되고 모이기가 편해지면 동호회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2000년대 초반이 자동차 동호회들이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1세대 동호회들이 생겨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보배드림도 그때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2003년 당시에는 제가 SL500을 타고 벤츠 동호회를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연예인 강원래 씨가 장애인용으로 개조된 CLK를 타고 계셨었어요. 강원래 씨뿐만 아니고 부자 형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형들이 동호회의 주축을 이루는 사람들이었고 동호회에서 제가 반년 정도 활동을 하다가 결국 접었는데 대학교 1학년 때여서 그때 당시엔 저한테는 굉장히 큰 문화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돈이 있는 20대 후반 40대 형들이 이렇게 노는구나 라고 하는 굉장히 큰 문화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그때가 정말 초기였어요. 초기. 자동차 동호회가 생기기 시작한 초기였고 지금으로 치면 굉장히 원시적이고 유치하고 고도화되지 못하고 초보적인 단계에 머물렀지만 그들만의 문화가 있었어요. 그들만의 문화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들이 압구정 로데오에 가서 차자랑을 하고 그 차를 타고 뭐 튜닝을 하고 뭐 이런 문화들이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2001년부터 2002년을 기점으로 인터넷이 고도화되기 시작하고요. 새로운 부유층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닷컴 버블로 인한 그런 주식장으로 인한 부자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기존 전통 부자들의 자제들이 해외 유학을 갔다 온 다음에 소비 지향적인 과시를 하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M세대랑 Z세대가 또 다르듯이 X세대랑 M세대가 달라요. X세대 같은 경우도 90년대 중반에 부라든가 패션을 굉장히 과시하고 야하게 입고 다니는 분들이 좀 많아서 9시 뉴스에 나올 정도였거든요. 그 당시에 사회 분위기가 굉장히 보수적이었어요. 이런 분위기들이 2000년대를 거치면서 굉장히 많이 바뀌기 시작을 하는데 그 기점이 IMF였다고 봐요. IMF가 터진 이후에 외국 자본이 한국으로 밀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한국 사회에 구조적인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2000년대로 넘어오게 되면 90년대에 이미 유학을 갔던 부유층의 자제들이 서구적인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전통적으로 부자들이 부를 과시하지 않고 좋은 차가 있어도 몰래 타고 눈치 보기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2000년대 이후에 풍요의 세대에서 자라난 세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냥 과시하는 거죠. 그게 지금 SNS로 옮겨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밀레니엄 세대가 더 개성이 강하고 청소년기 때 인터넷을 경험한 첫 세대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런 동호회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정보도 활발하게 얻고 그랬던 시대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2003년 당시에 어떤 분이 이 차를 한 명이 소유를 하고 계셨었어요. 이게 뭐죠? 996 GT2입니다. 996 진짜 GT2예요. 360 모데나 그리고 360 스트라달레 모데나의 하드코어 버전이죠. 지금으로 좀 피스타나 이런 차들이죠. 그리고 무르시엘라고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되게 유명한 지금 상장회사 아드님이신데 한 명이 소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77년생이니까 그 당시에는 27살밖에 안 됐던 시기였어요. 이분이 스트라달레랑 무르시엘라고 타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와 쟤는 뭐야 이랬던 시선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분의 친구분이 연두색 무르시엘라고 타고 다녔어요. 그분은 또 저희 학교 선배기도 했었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어떻게 저런 차를 탈 수 있을까 굉장히 또 큰 충격을 받았었어요. 실제로 옆에 타보기도 했고 이랬는데 이분은 지금도 워낙 유명한 분이어서 제가 말만 하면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밝힐 수는 없고 2003년 당시에는 SC430 렉서스의 명차죠. 터미네이터 3에도 나왔던 SC430이라는 차도 시승을 좀 해봤고 이거는 292 M3죠. 이거는 G8, 이거는 M5입니다. 2003년 당시에는 SC430 같은 차가 진짜 먹어줬었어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제가 차를 사려고 하니까 뭐 딜러들한테 저를 팔면서 자기가 시승차를 끌고 나가서 압구정 가서 막 여자를 꼬시고 있고 막 이랬던 친구가 있었어요. 좀 이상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친구가 있었고 M5도 완전 슈퍼카 취급을 받던 시절이었어요. 그리고 M5를 타고 BMW 동호회에 나가면 그냥 왕이었어. 왕. 사람들이 모두가 다 부러워하는 시선으로 쳐다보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M5가 V8 엔진에 4000cc 자연흡기 엔진에 400마력을 내는 엔진을 달리는 슈퍼세단이었는데 이 엔진을 그대로 옮겨놓은 차가 G8입니다. G8은 지금도 상태가 되게 좋은 거는 찾는 수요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충격적이게도 G8은 2003년 당시에 2억 5천이었고 제가 어릴 때부터 서래마을에 되게 오래 살았거든요. 당시에 서래마을에 G8 빨강색을 타시던 아저씨가 있었어요. 친구 아버지였는데 굉장히 멋쟁이 아버지였습니다. 그걸 타고 서래마을의 그 카페거리 밑으로 내려오는 거를 보고 와 진짜 예쁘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2000년대 후반으로 넘어가는데요. 2000년대 초반에는 자동차 동호회 초기 단계였고 인터넷의 발달과 함께 온라인 동호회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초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반으로 넘어가게 되면 보배드림 같은 사이트가 급격하게 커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자동차 커뮤니티가 커지기 시작하는 거랑 맞물리는 거죠. 그래서 2000년대 후반에 자동차 문화를 보면 카페 자랑 문화랑 결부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2000년대 초반부터 슈퍼카들이 한국의 직수입 형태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정식 수입 매장 자체가 없고 포르쉐는 당시 한성에서 독점 수입을 했는데 포르쉐를 제외하고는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이런 차들은 아예 뭐 정식 매장이 없었어요. 직수입 형태로 들어가기 시작하고 인터넷의 발달과 함께 온라인 카페의 발달이 자동차 동호회의 구심점이 되기 시작해요. 2005년 이후로 보배드림이라는 사이트가 굉장히 또 유명해지고요. 그 사이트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동호회가 더 활발하게 커지기 시작했죠. 2006년이었나 07년이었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 시기가 한국 슈퍼카 직수입 1세대라고 봅니다. 직수입 1세대가 뭘 의미하냐? 이 당시에는 한국의 부가 굉장히 많이 증가했고 소비지향적인 사람들, 그 자랑문화 같은 게 굉장히 널리 널리 확산되던 시기였는데요. 당시에 소닉, 레클래스 이런 어떤 직수입 업체들이 우후죽순 생기기 시작해요. 이런 업체들에서 하이퍼카 한 대만 가져와서 팔아도 마진이 5억에서 6억 정도 남았다라고 해요. 엄청난 마진을 남길 수 있었으니까 이런 직수입 업체들이 난립하기 시작합니다. 이 업체들을 통해서 엔초 페라리도 들어왔고요. 코니세크, 부가티 이런 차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소닉 모터스 레전드죠. 결국 사장이 사기쳐가지고 해외 날라갔다가 구속이 됐죠. 엔초 페라리라는 차가 있습니다. 엔초 페라리는 페라리를 창업했던 창업주의 이름이기도 해요. 굉장히 멋있죠. 2003년에 나왔던 차예요. 하이퍼카예요. 하이퍼카. V12 자연흡기 엔진을 달고 있고 지금 봐도 너무너무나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운전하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당시에 엔초 페라리를 누가 탔냐? 모 재벌 회장님도 탔지만 빵을 만드는 회사의 아들들도 이 차를 타고 다녔었어요. 이때 수입된 엔초 페라리가 강남을 휘젓고 다녀요. 엔초 페라리뿐만 아니라 까레라 GT, SLR 맥라렌 이런 차들이 우르르 같이 몰려다니면서 강남을 휘젓고 다녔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2000년대 중반 이후를 호령했던 차들을 보면 599 GTB V12 엔진이죠. 까레라 GT, 아 정말 명차죠. V10 엔진을 가지고 있는 포르쉐에서 나온 하이퍼카인데 당시 신차 가격이 8억 8천이었습니다. SLR 맥라렌도 당시에 신차 가격이 8억이었어요. 8억. 저는 너무나 충격적이었던 게 제가 서래마을에 굉장히 오래 살았었는데 전지현 씨의 남편이 부모님이 살고 계셨었어요. 2006년 7년 그 사이에 빌라 지하주차장에 SLR 맥라렌하고 LP640이 주차가 돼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전지현 배우의 남편분이 이 차를 타고 다녔더라고요. 와 진짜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SLR 맥라렌 검정색이었는데 와 저렇게 멋있는 차가 벤츠에 있구나. 어쨌든 2005년 중반대 이후에 굉장히 이런 차들이 시대를 호령했던 차들이고 이 시대에 이 차를 탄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그런 거였죠. 저는 침을 질질 흘리면서 이런 차를 바라보기만 했었고요. 파가니 존다도 수입이 됐었죠. 실제 수입된 차는 요건 아닌데 나중에는 결국 그 차가 일본으로 수출을 가게 돼요. 지금 우리나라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파가니 존다를 타고 다녔던 자동차 딜러도 있었고 수많은 하이퍼카들, 슈퍼카들이 우후죽순으로 들어오고요. 이거를 영상을 좀 하나 보셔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면요, 대한민국 도로거든요. 바보드림 드래그 레이싱 한 장면이에요. 여기 가야르도가 보이죠. 2005년식 6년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가야르도가 보이고 옆에 있는 차는 뭔지 모르겠어요. 화질이 좀 구려가지고. 당시에 바보드림이라고 하는 명칭을 가진 동호 회원들이 이런 불법 드래그 레이싱을 했었습니다. 영종도에 있는 길을 막아놓고 이렇게 불법 드래그 레이싱을 했는데요. 가야르도가 들어오고 있죠. 이게 일반 도로예요. 여기 서킷 아니에요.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이 모여서 그걸 구경을 하고 한 번 모이면 수백 대의 차들이 모였었습니다. 이때는 블랙박스도 없었고 카메라나 이런 것도 많이 설치가 안 돼 있었어서 이런 것들이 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되게 횡행했던 그런 시대였고요. 부유층 폭주족 도로 막고 광란의 레이스 해서 2009년 기사예요. 바보드림이라고 하는 그 문화가 영종도에서 도로를 막고 자기들끼리 막 불법 레이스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유심히 보던 경찰이 한 번에 때려잡은 사건이 있었어요. 301명이 검거가 됐고요. 교통신호 조작, 시속 355km 질주. 이거는 이제 인천공항 고속도로에서 누군가가 질주를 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LP640을 타고 누가 355km를 찍고 자랑 삼아서 인터넷에 올렸는데 이 일당에 좀 일망타진이 되면서 같이 기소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도민저축은행 보유, 최근에 이 코니세크 요거랑 요게 매물로 나왔었죠. 이 차는 아직도 보배드림에 떠 있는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 LP640, 뭐 그랜저 풀튜닝한 차들이 막 드래그 레이싱을 하고 이 코니세크가 바보드림에 나왔던 차였던 걸로 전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들 중에서 상당수는 기업가들이나 이런 분들이었지만 뭐 상당수는 뭐 사채업자나 이런 어떤 불법 일을 하시는 분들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분들이 좀 구속이 되고 이 차들도 금융적으로 문제가 터지고 하면서 나중에 도민저축은행 사태가 터지게 되면서 저축은행 창고에서 이 차들이 발견이 됩니다. 모 연예인이 가지고 있었던 차도 발견이 되고 하이퍼카 슈퍼카들 수십 대가 발견이 돼요. 경기도에 있는 창고에서 발견이 되거든요. 이 당시에 이게 굉장히 사회적으로 센세이션한 화두였고요. 이건 다 기억하실 거예요. 분노의 질주 2. 전 너무나 재밌게 봤고 제 인생 영화인데 일반 도로에서 불법 레이싱을 하는 장면이 처음에 나오거든요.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어떻게 보면 당시에 바보드림이라고 하는 문화, 불법 드래그 레이싱이라고 하는 문화는 한 나라의 자동차 문화가 성숙되기 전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신호를 조작해서 불법 드래그 레이싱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동탄 신도시가 막 만들어질 때 동탄 신도시로 가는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아직 개통이 안 한 고속도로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개통을 안 한 고속도로에 몰래 들어가서 거기서 롤링 드래그를 되게 많이 했어요. 굉장히 쇼킹하죠. 지금 생각하면 저희끼리 완전 불법충이나 나쁜 놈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시에 차를 좋아했던 사람들은 구경을 가고 막 이랬던 시기였어서 그 당시에는 또 대한민국에 서킷 문화가 없었어요. 2000년대 초반부터 2008년까지 슈퍼카 문화는 인터넷이 발달하고 카페가 발달하고 이를 중심으로 뭉친 동호회가 비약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1세대 동호회였고 그 다음에 직수입 시장이 커지기 시작하고 하이퍼카들이 수입되기 시작하고 이들이 강남을 주름잡고 보배드림 같은 데가 커지고 반대 문화인 바보드림이 나오면서 불법 드래그 레이싱이 만연했고 그때만 해도 블랙박스 단속 카메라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빈 도로들을 찾아서 불법 레이싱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또 우리가 2000년대 후반 2010년대 초반에 빼놓을 수 없는 문화가 있어요. 커피숍 플러스 슈퍼카 문화입니다. 그 전만 해도 커피숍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슈퍼카를 대놓고 주차하시는 곳이 없었어요. 세븐몽키스 이전에는 프리판이 있었죠. 기억나시는 분들 아시죠? 2000년대 후반부터 2010년 11년에는 도산도로에 프리판이라고 하는 카페가 있었습니다. 특징이 뭐냐? 오픈 테라스가 있어서 건물 땅과 인도에 걸쳐서 슈퍼카들을 주차를 하게 되면요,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아주 좋은 카페들이 도산대로 중심에 생겨나게 됩니다. 슈퍼카를 타는 사람들의 모임의 장소로 많이 사용이 됐고요. 그 후로 도산대로의 세븐몽키스, 여기 세븐몽키스죠. 역시 여기도 카페 땅과 인도를 걸쳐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주차를 했을 때 제가 한참 FCK라고 하는 페라리 동호회가 있었는데 이때 저도 활동을 되게 열심히 했던 그런 시기였어요. 이게 사실은 자랑 문화거든요. 많은 동호회들이 슈퍼카를 타고 이렇게 차를 연속으로 대놓고 자랑을 하고 여기서 일부 사람들은 뭐 여자를 꼬시기도 하고 막 그랬던 대놓고 자랑하는 거는 2000년대 중후반부부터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전에는 약간 숨기고 슈퍼카를 사면 뭐 세무조사를 받는다 이런 인식들도 있었고, 근데 결국 각 나라들과 뭐 FTA도 체결이 되고 한국 사회가 되게 글로벌화가 되고 외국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부자들도 많아지고 슈퍼카들도 점차 대중화가 되면서 그런 인식들이 사라지고 젊은 부유층들의 마인드셋 자체도 변하게 되고 자랑 문화를 굉장히 당연하게 여기게 되는 그런 문화가 자리를 잡기 시작하죠. 2009년에서 10년 언저리에는 이런 C63 AMG, E92 M3, ISF 이런 차들이 미들급 고성능 세단의 전성시대였어요. 패밀리카로 쓰면서 고성능 세단을 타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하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사에서 공격적으로 이런 차들을 마케팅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예전에는 세단이면 세단이고 스포츠카면 스포츠카였는데 이제는 스포츠카라는 그 개념 자체가 대중화되다 보니까 내가 아빠로서 아이도 태워야 되고 패밀리카로도 써야 되는데 달리고 싶어. 근데 그냥 일반 3 3나 C클래스 이런 차들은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고성능 고마력을 가진 이런 세단들을 수요로 하는 수요층이 2005년 이후에 폭발적으로 늘기 시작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당시에는 이런 차들 말고도 인피니티도 굉장히 유명한 M3나 C63이나 ISF를 사기 힘든 젊은 층이 인피니티로 많이 넘어갔죠. 여기는 도로 오토모티브예요. 직수입 2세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직수입 1세대는 소닉, 레클래스 이런 데에서 hypercar 같은 거 엄청 수입하다가 결국은 많은 업체들이 고객의 돈을 먹튀해서 나른 사건이 있었죠. 직수입 업체들은 다 사기꾼이야 이런 말이 있었는데 도로 오토모티브가 JAJ나 A1 같은 회사보다는 더 먼저 출범을 했고, 도로가 처음 출범했을 때는 직수입을 하는 거의 뭐 유일한 업체 중에 한 군데여서 당시에는 엄청난 마진을 붙여서 팔았었어요. JAJ가 시장에 들어오고 A1도 들어오고 막 이렇게 되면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마진폭이 줄었죠. 어쨌든 직수입 2세대가 2010년대 이후로 자리를 잡기 시작하고요. 도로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는 지금은 내부적인 사정에 의해서 문을 닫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건물도 경매 넘어가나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고 JAJ도 없어졌고 유일하게 남은 건 A1인데 지금은 직수입 시장이 완전히 죽어가지고 직수입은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자동차 등록 현황을 보면 자동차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죠. 대한민국이 차 타는 사람들이 인구가 증가했고요. 트랙 타는 사람들도 요즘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에서 exit한 젊은 부자들이 트랙 카를 사서 가는 경우가 많고요. 옛날에는 꿈도 꿀 수 없었던 페라리 챌린지 같은 걸 나가는 young and rich들도 많이 생겼어요. 저랑 83년생 동갑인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페라리 챌린지 나가서 우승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 친구가 M2 두 대, M4 두 대 막 이렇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벤타도르 SVJ 뭐 로드스터도 가지고 있고 그거 말고도 GT3 911R도 가지고 있고 차가 한 열 몇 대 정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소장용으로 F355도 가지고 있고 페라리 차가 엄청 많은 친구인데 그런 young and rich들이 본격적으로 생기기 시작한 시기랑 그리고 서킷 문화의 활성화랑 좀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또 car spotter라고 하는 문화가 생겼어요. 해외에는 있는데 우리나라에 없었던 문화인데 이게 SNS 영향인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이런 게 활성화가 되면서 돈도 벌 수 있고 유명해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차를 찍는 애들이 많아진 거예요. 자랑하고자 하는 욕구가 SNS 그대로 옮겨갔다라고 보고 있고요. car spotter 분들, 중고등학생들 분들에게 좀 얘기를 하자면 카스파터 하지 마시고요. 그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래야 자기가 나중에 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백날 차 사진 찍으면 뭐합니까? 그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고 나중에 이 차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돼야죠. <laughs> 중학교 땐 괜찮아. 근데 고등학교 땐 공부를 해야 돼. 고등학교 땐 좀 열심히 사시길 바라고 괜히 부모님 속 썩이지 마시고 여기서 카메라 들고 이러지 마세요. 이런다고 인생 안 바뀝니다. 2021년 이후에는 불법 토사장, 코인 시세 조종하는 분들이 hypercar를 많이 구입했던 것 같아요. 이 정도의 hypercar를 구입하는 건 물론 어려운 일이죠. 60억 막 70억씩 하니까. 근데 이런 hypercar를 사실 구입할 수 있는 재력을 가진 회장님들은 진짜 많거든요. 꼭 재벌이 아니더라도 중견그룹 회장님들 중에 돈 많은 사람도 많은데 이런 차를 사도 그렇게까지 도산들이 타고 다니질 않아요. 너무 주목을 받으니까. 근데 최근에는 코인장이었고 코인으로 떼돈을 버는 사람들이 좀 많이 나타났고 거기서 불법으로 이제 시세 조종을 해서 몇천억 단위를 땡긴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런 차들을 사는 일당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확실히 2015년 이후에는 스타트업을 exit한 부자들, 인스타그램 공구 파는 그런 피플들, 이커머스 부자들, 인터넷을 이용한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동차 문화를 이끈 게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나이가 들어서 돈을 번 사람들보다 과시욕이 크고요. 대놓고 자랑하는 문화에 익숙하고요. SNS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불법충들이 너무 많아서 강남 슈퍼카의 50%는 불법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강남에 돌아다니는 슈퍼카 중에 50%는 딜러 아니면 불법이에요. 최근에 갑자기 나타나서 부가티를 탔던 사람들이 연속으로 구속되는 걸 보면서 뭐 이거 탄다고 불법은 아니죠. 근데 이런 차를 타고 맨날 강남에 돌아다니고 이런 거는 너무 많은 시선을 받는데 과연 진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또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고요. 케바케긴 하지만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2010년 이후에 또 하나의 경향은 올드 카를 수집하는 수집층이 확대되었다는 거고요. 이건 수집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돈이 많고 자랑하길 좋아하는 M세대 부자들이 많아지면서 미술품 컬렉터들도 많아졌고요. 미술시장에서 SNS 영향력이 증가했듯이 원래부터 올드 카를 수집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건 아주 극소수의 문화였어요. 지금은 또 마이너한 문화긴 하지만 올드 카를 수집하는 수요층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고요. 그리고 2010년대 이후에 또 하나의 현상은 뭐냐? 저렴한 스포츠카를 찾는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토요타 86 열풍만 봐도 그렇고요. 아반떼 N으로 대회에 나가는 이런 분들이 많은 것도 이런 현상과 맞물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의 트렌드는 전기차 트렌드고요. 결국은 정리를 해보면 이래요. 한국의 부의 증가와 젊은 부자들의 증가가 럭셔리 마켓을 이끌 수밖에 없어요. 미술뿐만 아니라 자동차 수집, 슈퍼카, hypercar 시장도 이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나이가 60, 70이 되면 내가 재산이 몇 천억이 있어도 hypercar 잘 안 사요. 정말 차를 좋아하는 뭐 수집가가 아닌 이상 잘 안 삽니다. 그리고 타지도 않아요. 나이 70대에서 무슨 hypercar를 타겠습니까? 허리도 아픈데. 근데 젊었을 때 돈을 버는 또는 상속을 받은 증여를 받은 이런 부자들이 많아지면서 이 문화를 이끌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돈은 없지만 젊었을 때 쓰면서 살자 욜로족들이 많아지면서 이 문화가 좀 가속화가 된 것 같아요. 미래에 돈을 막 저축하고 모으고 막 이런 것보다는 현재 내가 이만큼 버는데 쓰면서 살면서 어때? 이런 젊은이들이 많아지면서 확실히 이런 문화들이 당연하게 좀 받아들여지기 시작했고 그것을 인정하고 사회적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회 문화적 단계가 수요층의 증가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의 증가로 후행적으로 사회에 자리 잡고 있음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 필드에서 앞서가는 사람들이나 되게 오버하는 사람들 또는 특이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수용이 잘 안 됐거든요. 근데 부가 늘어나고 그걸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대중화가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문화가 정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한국의 자동차 문화에서 튜닝 문화라든가 garage car 문화, 트랙 문화는 아직까지는 소득 수준에 비해서 굉장히 뒤처지는 편은 맞아요. 우리나라 모터스포츠의 불모지거든요. 근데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어쨌든 제가 자동차 문화를 1990년대부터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정리를 해봤는데 오늘 정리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